어.
엄마 아들이야, 아빠 아들이야?
아빠.
어허허, 아빠 아들.
고민승, 그럼 아빠 아들이야, 엄마 아들이야?
아빠.
<laughs> 고민승 누구 아들이야?
아빠.
아빠. <laughs> 뭐해 너희들?
요거 비타민이랑 요것도 한 개 했어. 아, 그거? 다 골라. 요것도 고르고 어린이.
민지야, 근데 그거 거꾸로 입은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게 여기 뒤가 아니 이거 뒤 아니야? 어디 자, 자, 됐다.
어, 어, 그, 그 정도?
만세.
둘, 둘, 잘하고 있고.
어. 어하, 호호. 만세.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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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우. <laughs> 거꾸로 입었네. 아하.
어, 잘했네, 잘했네.
아.
허벅지까지 잘렸어.
민수야 바지, 민수야 바지. 됐다. 오, 오. 아, 제.
네.
응.
어이.
아, 한 번 더. 한 번.
아, 엘리베이터 왔다.
음, 갔다 가자.
아빠.
응?
네네네.
아.
음.
공격 있잖아요. 채워야 돼요, 공격을. 근데 캐릭터가 없잖아요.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쏴요, 공격.
음, 그래서 진짜 쏴야지 이렇게 못 쐈는구나, 그러면.
네.
아.
귀여워. 그거 네네. 아빠, 어제 아빠가 골랐지?
응?
우리 위해서.
어, 어떻게 알았어, 민지? 아하.
아빠가 왜 골을 넣었어?
아, 우리 위해서.
오늘은 무조건 밖에 나가 놀아야 되는 날씨네.
좀 이따가 또 비올까?
천천히 달리려고.
얼른 들어와, 저기 다 먹어, 얼른. 아하하하.
할아버지한테 가서 바이 해야지, 바이.
할아버지. 할아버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 까지 보자.
그치, 보자, 이러잖아.
까지 보자, 미지미. 이거, 이거. 아, 그거 재밌는. 이거 아니에요? 근데 누나가 봐야겠다.
고개.
응, 이거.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옳지, 그렇지.
더 줄까요?
안 해갖고 내가 망가뜨리는 거야.
우와, 어우, 잘 먹어. 세상에, 우리 민승이가.
어이, 뭐야, 이상해.
어머나.
해야지.
아빠.
옳지.
손으로 만지지 않아요. 입으로.
몇 시, 몇 시랄까? 일곱 시 반? 뭐야?
아이, 진짜. 그만해.
보다 그만하다 이거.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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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이, 아이. 저기 민지랑 민승이 싸우려면 민승이 여기, 여기서 살아.
아, 다 먹었어? 민지 먹어.
민성이 할머니 좀 놓고 가. 할아버지.
싸우려면. 싸울 거야, 안 싸울 거야?
안 돼, 안 돼.
<laughs>
그럼 민지가 떨어지던가. 민지가 할머니 살아.
안 돼.
그럼 민승이 형 할머니 할아버지.
이게 사이다구만. 어?
응?
이게 사이다야. 얘가 먹고 지금 진저리 치잖아.
어. 그러니까. 분명이야.
너 참새 많이 왔다. 아, 가지도 못해갖고 저거.
자. 누나, 누나처럼, 누나, 누나처럼, 누나, 누나처럼 이렇게. 옳지. 아니. <laughs> 민승이 대봐.